안녕하세요. 오늘은 폐경기를 늦추려면 먹어야 할 것과 해야 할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사연자의 이야기에 공감해 보세요. 현숙님은 오늘 아침에도 어김없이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는 것부터가 고역이었습니다. 며칠째 잠을 설치다 겨우 잠들었나 싶으면 이마와 목덜미를 타고 흐르는 땀방울에 소스라치며 깨어나곤 했습니다. 밖은 아직 쌀쌀한 새벽인데 온몸은 불덩이처럼 뜨거웠고 그 후에는 다시 한기를 느껴 이불을 끌어당기기 바빴습니다. 밤새 반복되는 열기와 오한은 현숙님의 체력을 바닥까지 끌어내렸습니다. 낮에는 수시로 찾아오는 짜증과 이유 모를 불안감에 가족들에게 자꾸만 날선 목소리가 나갔습니다. 엄마, 또 왜 그래? 라는 아들의 말에 너는 엄마 마음도 모르고 하고 토라져 버리는 자신의 모습에 스스로도 한심함을 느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낯설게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윤기 없어진 피부, 푸석한 머리카락, 아무리 웃어도 풀리지 않는 미간의 주름은 마치 당신은 이제 젊음이 끝났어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늘 활기차던 현숙님은 어느덧 작은 일에도 한숨부터 내쉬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현숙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마치 제 어머니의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갱년기 여성 건강을 연구하는 산부인과 전문의 김소영입니다. 현숙님처럼 갱년기 증상으로 고통받는 많은 여성들이 저를 찾아오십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간단한 생활 습관 교정과 작은 노력만으로 현숙님은 예전의 밝고 건강한 모습을 완전히 되찾으셨습니다. 가족들의 걱정은 사랑으로 바뀌었고 현숙님 스스로도 삶에 대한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아 제게 감사하다는 손편지까지 보내주셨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현숙님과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몸이 활력을 되찾아 예전처럼 가볍게 움직이고 마음속 짜증과 불안이 사라져 매일 웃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현숙님이 어떻게 다시 젊음을 되찾으셨는지 그 비밀을 함께 알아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 이 사연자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현숙님은 처음 저를 찾아왔을 때 마치 자신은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이제 다 늙었나 봐요. 남들은 갱년기 와도 잘만 지내던데 저는 왜 이렇게 몸이 힘든지 모르겠어요. 제발 이 지긋지긋한 증상들 좀 없애주세요. 현숙님의 눈에는 깊은 절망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숙님의 습관을 듣고 곧바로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현숙님은 평생 술, 담배를 입에 대지 않았지만 다른 곳에서 몸을 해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숙님의 남편분께서는 몇 년 전부터 퇴직 후에 허전함을 달래기 위해 담배를 피우기 시작하셨습니다. 현숙님은 남편분의 건강을 걱정하며 몇 번이고 금연을 권했지만 오히려 남편분의 짜증만 샀기에 결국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대신 남편분이 집안에서 피우시는 담배 연기를 아무 말 없이 견뎌내고 있었습니다. 간접 흡연의 해로움은 흡연자 본인만큼이나 심각합니다. 담배 연기 속 유해 물질들은 난소의 기능을 저하시켜 여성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고 이는 곧 현숙님의 갱년기 증상을 가속화하고 있었습니다. 현숙님께서는 잠 못 이루는 밤에 종종 맥주 한 잔을 마시며 스스로를 위로하셨습니다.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으로 시작된 습관이 매일 밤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매일 마시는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수면 장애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또한 알코올은 몸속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는 곧 안면홍조와 야간 발한 같은 증상을 더욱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현숙님은 오랜 습관으로 인해 뜨거운 국이나 찌개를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일이 잦았습니다. 바쁜데 뭘 이렇게 신경 쓰나, 그냥 편하게 해먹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 습관은 끓는 물에 플라스틱을 녹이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뜨거운 열에 노출된 플라스틱 용기에서 방출되는 환경 호르몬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교란시켰습니다. 현숙님의 경우 호르몬이 불균형해지면서 난소 기능이 점점 약해져 폐경 시기가 더욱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현숙님은 자신의 작은 습관들이 이렇게 큰 문제를 일으키는지 전혀 모르셨다고 합니다. 남편의 간접 흡연과 무심코 마시던 맥주 한 잔, 그리고 편리함을 위해 사용했던 플라스틱 용기들이 그녀의 젊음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던 것이죠. 제가 이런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리자 현숙님은 그제야 자신의 갱년기 증상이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님을 깨닫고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현숙님은 저의 조언에 따라 생활 습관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은 식단 개선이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요리 솜씨가 좋지는 않지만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라면 못할 것도 없죠. 현숙님은 의욕을 불태우셨습니다. 저는 현숙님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단을 권했습니다. 현숙님은 매일 아침마다 요거트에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를 듬뿍 넣어 드셨습니다. 베리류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현숙님은 마트에 갈 때마다 등 푸른 생선 코너에 들르셨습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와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예전에는 비린내 난다며 잘 안 드시던 생선을 이제는 맛있게 구워온 가족이 함께 먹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저는 현숙님께 비타민 D 수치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선생님, 비타민 D가 뼈에만 좋은 거 아니었나요? 현숙님은 의아해하셨지만 저는 갱년기 여성에게 비타민 D가 필수적인 이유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강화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우울감과 무기력감을 완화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현숙님께 햇빛을 충분히 쬐기 어려운 날에는 비타민 D 영양제를 챙겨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식단이 바뀌면서 현숙님은 놀라운 변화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자주 붓고 무거웠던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 피부에 윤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화장을 안 해도 얼굴빛이 환해진 것 같아요. 현숙님은 환한 얼굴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음식 하나를 바꾸었을 뿐인데 몸이 먼저 반응한 것이었습니다.
베리류의 상큼함과 생선의 고소함이 현숙님의 식탁을 바꾸고 그녀의 몸과 마음에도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가져온 기적 같은 효과를 현숙님은 온몸으로 느끼고 계셨습니다. 식단 개선으로 활력을 되찾은 현숙님은 다음 단계로 운동과 수면 관리에 도전했습니다. 선생님, 솔직히 운동은 엄두가 안 났어요. 몸은 무겁고 자꾸 눕고만 싶었거든요. 현숙님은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저는 무리하지 마시고 현숙님이 즐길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라고 격려해 드렸습니다. 현숙님은 젊은 시절 수영을 좋아하셨다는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저는 수영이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전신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현숙님은 오랜만에 수영복을 꺼내 입고 수영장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물에 가라앉는 느낌이었지만 한 번, 두 번 팔을 저으며 물을 가르다 보니 예전의 감각이 되살아났습니다. 물속에서 몸을 움직일 때마다 쌓여있던 스트레스가 풀리는 듯 했습니다. 또한 현숙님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벽 스쿼트를 시작했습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무릎을 구부리는 이 동작은 허리와 무릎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현숙님은 하루 10개로 시작해 매일 조금씩 횟수를 늘려나갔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지 한 달쯤 지나자 현숙님은 선생님, 이제 계단을 오를 때도 숨이 차지 않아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운동은 현숙님의 체력을 키워주었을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가짐까지 선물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니 자연스레 잠도 잘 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밤새 열기와 오한으로 잠을 설치던 현숙님은 이제 머리만 대면 푹 잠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셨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몸의 회복을 돕고 호르몬 균형을 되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밤에 분비되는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은 면역력 강화와 세포 재생에 필수적입니다. 선생님, 운동하고 나서는 밤에 자려고 누우면 땀이 나도 짜증이 안 나요. 그냥 시원한 바람 맞는 기분이에요. 현숙님은 이제 갱년기 증상조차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현숙님의 몸과 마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준 것입니다.
현숙님은 식단과 운동으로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았지만 아직 생리주기가 불규칙하다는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선생님, 한 달에 2번 할 때도 있고 석 달 넘게 안 할 때도 있어요. 이러다 갑자기 확 폐경 오는 건 아닐까 걱정돼요. 저는 현숙님께 폐경 지연과 호르몬 관리에 대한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폐경은 난소의 노화로 인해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면서 생리가 완전히 끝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를 조금이라도 늦추고 싶다면 적극적인 호르몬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40대 중후반에서 50대 초반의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는 여성분들에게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선생님, 제가 피임약을요? 현숙님은 놀라셨지만 저는 이것이 단순히 피임의 목적이 아니라 난소의 기능을 보호하고 호르몬 주기를 규칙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치료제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경구 피임약을 일정 기간 복용하면 외부에서 여성 호르몬을 공급받아 난소에 휴식을 줄 수 있고 이로 인해 난소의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현숙님은 저의 설명을 듣고 안심하셨고 자신에게 맞는 약을 처방받아 복용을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 대체 요법입니다. 이 방법은 폐경 증상이 심하거나 골다공증 예방이 필요한 여성들에게 매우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현숙님은 유방암 가족력이 없으셔서 이 요법을 고려할 수 있는 좋은 대상이셨습니다. 호르몬 대체 요법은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하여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현숙님께 각각의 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장단점을 알려드리며 현숙님 스스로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현숙님은 선생님, 예전에는 이런 치료가 무서웠어요. 막연히 호르몬제는 위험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 설명을 들으니 이제 안심이 돼요. 라며 감사해 하셨습니다. 호르몬 관리는 마치 우리 몸의 엔진 오일을 갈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주면 우리 몸은 더욱 오랫동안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현숙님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관리를 시작했고 이는 그녀의 건강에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건강관리를 시작한 지 반년이 지났을 무렵 현숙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항상 화사한 미소가 피어 있었고 푸석했던 피부는 다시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짜증과 불안으로 가득했던 마음은 평온해졌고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과 격려를 건네는 현명한 어머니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 요즘 얼굴이 너무 좋아졌어. 아빠랑도 자주 웃고. 아들이 먼저 현숙님의 변화를 알아차렸습니다. 남편분도 처음에는 무관심했지만 현숙님이 먼저 다정하게 말을 걸고 건강한 음식을 챙겨주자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담배를 끊지는 못하셨지만 이제는 집 밖에서만 피우셨고 집 안에서는 늘 공기청정기를 틀어놓는 배려를 보여주셨습니다. 현숙님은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면서 가족들까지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가족들을 위해 헌신해야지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건강을 뒷전으로 미루셨지만 이제는 내가 먼저 건강해야 가족들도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현숙님은 이제 더 이상 나를 잃어버린 엄마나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자신의 이름 현숙으로 온전하게 돌아왔습니다. 수영장에서 힘차게 물살을 가르고 집에서는 벽 스쿼트를 하며 땀을 흘리는 자신의 모습에서 그녀는 삶의 주체적인 존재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녀의 일상은 활력으로 가득 찼고 매일 아침 거울 속 자신에게 오늘도 파이팅 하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현숙님은 제게 선생님, 이제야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사람이 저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건강해지니 세상이 모두 저를 위해 웃어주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우선순위에 둠으로써 현숙님은 가족들의 행복과 삶의 기쁨까지 함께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현숙님과 같은 모든 여성 여러분, 현숙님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건강 회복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잃어버렸던 한 여성이 스스로를 되찾고 삶의 주체로 다시 일어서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갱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의 행복이 좌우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어쩔 수 없지, 나이 들면 다 그래 하고 체념하지 마세요. 현숙님처럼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나가 보세요. 오늘 당장 뜨거운 물을 플라스틱 컵 대신 유리컵에 담아 드셔보세요. 찌개보다는 등 푸른 생선 한 마리를 구워 드시는 건 어떨까요? 힘든 운동보다는 10분이라도 동네를 걸어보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현숙님처럼 다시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행복이고 그것은 곧 여러분 가족의 행복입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을 위해 살기보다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주세요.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건강 자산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위한 소중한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